고춧가루를 넣었습니다. 상주 농가 맛집 산들가의 능이 두루치기 풀 레시피입니다. 이제 고기에 능이 향이 배겠네요. 이렇게 되면.
네, 참기름을 좀 넣고.
네, 이 상태에서 참기름을 넣습니다. 산들가 농가 맛집 능이 두루치기 레시피를 공유해 드립니다.
양파, 대파,
양파와 대파를 넣고,
표고버섯도 넣고,
표고버섯,
빨간 고추, 파란 고추,
빨간 고추, 파란 고추를 넣어줍니다. 이 영상은 구독자들만 알고 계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맛을 보시고 싱거우시면은 간장을 조금 쳐주고 마지막으로
물엿을 타줍니다. 그리고 싱거우신 분들은 간장을 조금 넣어주시면 되십니다.
이제 깨소금만 타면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깨소금을 뿌려줍니다.
마지막으로.
나중에 접시에 담긴 모습은 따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됐어?
완성입니다. 나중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이따 와, 천천히 와.
이상 상주 농가 맛집 산들가 농가 맛집 능이버섯 두루치기 레시피 영상을 공유해드립니다. 이 영상은 보신 분들만 아시고 소문내시면 안됩니다.